자, 어떻게 풀을 뜯어먹니? 염소가 됐어요. 후쿠야.
맛있게도 먹네.
참말로. 야, 풀도 먹고 이제, 이제 산에 오니까 아주 그냥 이제 비건이 채식주의자가 됐네. 어휴, 너무 잘 먹어요.
제가 지금 뜯어먹는 게 도토리 잎이에요.
아, 도토리 잎이야, 이게?
네, 상수리나무.
예. 음,
맛있게 먹는데.
음.
그만 먹어야 돼, 후쿠야. 배 아파.